안녕하세요. 도깨비신당 금비애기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어, 국민의힘 후보로 최종 압축이 현재 김문수 씨하고 한동훈 씨가 두 명이 지금 압축이 됐어요.
음. 네. 제가 두 명이 그때 김문수 씨도 논댔죠.
그래가지고
대통령 때.
예,
한동훈 씨도 분명히 대통령 거지 한다고 했죠.
예. 예. 해가지고 오늘이 사월 삼십일인데 오월 삼일 날 결정을 한다고 해요.
네. 음, 음.
토요일 날. 두 분, 두 명 중에서 한 명이 이제 선택이 되는 거죠. 두 명 중에 누가 될지, 그리고 각자 정치적인 입지나 운명은 어떻게 될지 같이 한번 봐주세요.
음. 네. 자, 다음은 아무래도 나이가 누가 많아?
김문수 씨가 한참 많죠?
그죠? <laughs> 다음 일단 그 부분부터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제가 예전에 한번 안 그랬나요? 본인은 처음에는 안 하려고 했다가 밀, 어쩔 수 없이 밀어줘가지고 나중에 결정하고 한다고.
네, 밀려서 된다겠어요.
어, 네. 어, 처음에 본인도 안 하려고 하는데 나중에 밀려서 한다고. 그죠? 어? 근데 결국 나왔네.
네, 나왔어요.
자, 근데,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어, 밀어줘요. 밀어줘. 왜 그러면 지금 국, 국힘에 살 사람이 없어. 아, 봅시다. 근데 이 사람, 어, 조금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데. 아, 갑자기 왜 건강이 나오지?
건강이 안 좋다고는 얘기하는데 본인은 쌩쌩하다고 해요.
아니, 그, 모르겠어요. 건강이 챙, 좀, 건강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조금 <laughs> 대통령 후보 못 나갈 수도 있어.
아, 건강 때문에?
응. 자, 봅시다. 그래도 올해, 만약에 후보 나갈 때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후보로 만약에 당선되면, 당선되면. 대통령 되겠어. <laughs> 아, 나 이렇게 말하면 웃으면 안 된대. 응. 자. 근데 누구, 아까 김문수.
한동훈 씨요.
응.
두 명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야, 근데 한동훈 씨도 제가 볼 때는 참, 어? 끈질기게 살아남긴 하신다.
네. 본인은 탄핵 찬성했다고 그걸 내세워가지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그거는 국민한테 호소하는 거고.
네.
응. 근데 그것 때문에 보수에서는 욕 많이 먹었겠는데, 한동훈.
그렇죠. 원래 국민의힘 그쪽이니까.
모르겠어. 한동훈 씨 그것 때문에 욕 많이 먹었나 봐. 응.
그래도 최종 후, 최종 후보로까지 올라왔잖아요, 일단은.
음, 음,
그 중에서도 국민의힘 자체에서도 탄핵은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
원래 보수들.
음. 그래도요, 제가 볼 때는요, 어? 지금 제가 볼 때는 김문수 씨는 어쩌, 거기서 뭐를 밀어줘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사람이잖아.
네.
어? 자기가 처음부터 하려고 마음먹은 게 아니고, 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지금 할 사람 없어. 인수해도 내가 봤을 때 올라온 사람이고, 한동훈이는 내가 머리 비상하다 했죠.
네. 네.
그걸 준비하고 있던 사람이고. 어? 응, 봅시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누가 될 것 같으면 하, 김문수예요.
아, 김문수, 김문수 씨가 돼요?
네.
아, 국민의힘 이번 경선에서 최종 한 명으로요?
네. 네. 최종 그 한 명 되기. 근데 이게, 이, 한, 이, 제가 볼 때는 수작질들이 너무 많아. <laughs>
<laughs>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뭔가 또 꼼수들이 있어. 왜 이러지?
원래, 원래 그런 당이에요.
원래 그런 당이, 뭐 민주당은 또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어? 근데 여기 뭔가 또, 그, 그 있잖아요. 뒤에서 뭔가 또, 그게 있어. 또 그게 뭐예요? 이런 진짜. 일단은 김문수를 먼저 밀어줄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래요?
네. 응. 어? 내가 볼 때는 일단은 국힘에서는요. 자, 김문수니까. 김문수 밀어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최종 일 인으로 김문수가 된다는 얘기죠?
네, 자, 예. 한동훈입니까? <clears throat> 네. 최종 일 위는 저, 저는 제가 봤을 때, 제 눈으로 봤을 때 김문수예요. 응. 그게 짜여진 판이야.
아, 그렇게 짜여진 판이에요?
네. 제가 볼 때 뭐, 그게 판때기가 이렇게 짜여져 있어요. 어, 그냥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판이지. 지금 이렇게 두 명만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좀 붙였잖아요.
네.
근데 판이 짜여져 있어요.
판이 짜여져 있대. 그리고 다른 판도 하나가 준비되어 있대.
아, 그래요?
응. 그건 무슨 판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바둑판처럼 뭔가가 작전을 짜고 있는 거죠.
김문수 씨가 최종 일 인, 일 인으로 되면은 그래도 대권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한동훈 씨는 완전히 낙동강, 낙동강 오리알 되겠네요.
한동훈 씨가요, 지시하는 사람도 많지만, 어, 뒤에서 욕하는 사람도 많아.
네.
응.
앞으로 그 한동훈 씨 정치적인 입지는 어떻게 될까요?
깨갱깨갱 하고, 좀 하고 있어야지, <laughs> 뭔가. 제가 볼 때, 어. 그리고 그게 안 되면 이 사람은 또 국회의원 나올 거예요.
아, 국회의원으로요?
응. 내가 대통령 나온다, 대통령 나오지만 이제 또 왜 또 국회의원 보이냐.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 나중에 또 국회의원 나올 거예요.
네.
일단은. 그래서 정치적으로 먼저 이, 이 집을 좀 더 살려놓고, 어, 본인이 갈 것 같아. 또, 또 대통령 또 나올 것 같아.
아, 국회의원 됐다가요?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한동훈 씨는요?
네. 이 사람은 요번 대통령 한다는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걸 발판으로 또 자기 팬들 또 이렇게 밀어주고 이런 식이 있잖아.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나이 먹으면 이제 그때 정치고 자기 대통령 한다고 또 나올 거예요. 응.
근데 그 운에 대통령 운이 있어요? 그 운세에?
<laughs> 자, 대통령 돼, 나라 일하고 대통령 돼. 그 운은 있어.
아, 운이 있어요?
어, 아니, 근데, 어, 후보에.
이게 후보에는 계속 나간다는 운이네요.
<laughs> 대통령이 된다는 게 아니고 그 후보를 자꾸 나온다는 거지.
후보에는 계속 나간다는. 아, 후보다.
그냥 검사 나오고 나라 일이나 하지. 왜 이렇게 해서. <laughs>
이제 그만둬가지고 뭐 가- 다시 갈 수도 없을걸요?
응. 어, 변호사 있잖아.
아, 변호사요?
응. 그거 하면 되지. <laughs> 그게 더 나아요. 응. 그 내가 볼 땐 김문수입니다. 따, 짜여진 판때기야. 응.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근데 김문수 씨가 되면은 계속 대통령 후보로 나가요? 아니면
모르겠어요. 또 다른 판때기가 또 있는 거지.
다른 판때기가 있다고요?
응.
다른 판이 또 있다는 얘기죠?
그 뭔가 하여튼간에 이게 작전들이 좀 이상한, 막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왜 또 다른 인물이 있을 건데 왜 이게 두 명만이 되는 건지.
아, 그래요?
네. 앞전에 누구누구 했었어요?
네 명이 김문수, 한동훈, 안철수, 홍준표 했었어요.
응.
<laughs> 네.
진짜 인물 없다. 어?
홍준표요.
아니, 이렇게 욕먹는 사람들을 해가지고 후보를 왜 내세워?
없으니까요. 그 후보가 없어요.
그 국회의원 많잖아.
<laughs> 국회의원 많아도.
이름 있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응. 그래서 뭔가가 이거 다른 판때기 있을 거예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김문수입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깨비신당 금백이었습니다.